지금 게임 커뮤니티는 카제나, 즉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의 논란으로 발칵 뒤집힌 상황인데요. 논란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게임 유튜버들이 영상 하나 올리면 또 다른 이슈가 터져서 다시 정리해야 한다는 댓글이 달릴 정도이고, 레카 채널들조차 논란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죠. 이처럼 시간 단위로 터져나오는 카제나의 수많은 문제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카제나는 오픈까지 무려 사 년 반이라는 오랜 시간을 공들여 만들었고, 그 과정에서 투디 비주얼은 우리가 최고다라며 다른 게임과 비교까지 해가며 상당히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쳐 유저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근거 없는 자신감은 결국 유저들의 기대를 산산조각 내버리는 참담한 결과로 이어졌는데요. 첫 번째 논란은 바로 일러스트의 퀄리티였습니다. 일러스트 제작에 에이아이를 사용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 것인데, 손가락이 일곱 개로 그려진 캐릭터가 기타를 뒤집어 연주하는 모습이 발견되거나 에이아이 그림의 특징인 일관성이 유지되지 않아 캐릭터별 통일감이 떨어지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곳에서 드러났던 거죠. 이에 카제나 측은 오피셜 채널을 통해 기획 및 레퍼런스 단계에서 에이아이를 사용한 것은 맞지만 최종 단계에서는 에이아이 이미지를 사용하지 않겠다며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에이아이 사용을 일부분 인정한 셈인데 이게 더 큰 논란으로 거듭난 이유는 앞서 언급했듯이 카제나가 초반에 보여준 공격적인 마케팅 때문입니다. 투디 비주얼은 우리가 최고다라며 다른 게임과 비교까지 해가면서 시연회에서 표까지 만들어 카제나가 최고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여줬던 것에 비하면 그 결과물은 너무나도 처참했던 겁니다. 서브컬처 게임 특성상 캐릭터와 게임에 깊은 애정을 담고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많은데 오픈 전부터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이렇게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쳤던 것이 결국 불난 집에 자기네들이 기름을 끼얹는 꼴이 되어버린 것이나 다름없었죠. 심지어 오픈 이후에도 에이아이 이미지는 사용하지 않겠다는 카제나의 입장과는 달리 게임 곳곳에서 상당히 퀄리티가 떨어져 보이는 일러스트를 쉽게 발견할 수 있었으니 과연 이런 일러스트를 가지고 투디 비주얼은 우리가 최고다 라는 말을 쉽게 꺼낼 수 있었을지 의문이 드는 대목입니다. 개발사는 게임 스토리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고 밝히며 스토리 집필에 총 열 명이 참여하고 있고 좋은 시나리오를 만들기 위해 출시 일 년 전부터 완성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왔다는 입장을 밝혀 많은 유저들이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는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는 미소녀 캐릭터 위주와 서사적 세계관을 강조한 작품, 한국 게임 개발자들도 스토리의 중요성을 깨닫고 집중하고 있다 고까지 말했는데요. 하지만 close beta test 이후 스토리에 대한 혹평이 자자했고 카제나는 연일 비난받기 바빴습니다. close beta 후기 개발자 코멘트에서는 시나리오 작가가 따로 해명해야 할 정도였고 스토리가 오픈된 지금의 카제나는 앞서 언급한 인터뷰의 내용과는 다르게 퀄리티도 처참하고 분량도 매우 짧다는 것이 유저들의 주된 반응입니다. 카제나의 운영 방식에서도 많은 논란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카제나가 최초로 논란을 만들어낸 것은 공식 유튜브에 게시된 애니메이션 피브이 영상에서 오른손 집게손가락을 이용해 책의 모서리를 잡은 상태로 왼손 집게손가락을 이용해 페이지를 넘기는 등 특정 모양의 손가락 사용이 논란을 가지고 있었죠. 이에 대한 운영진의 사과문도 논란이 촉발된 지 이 주가 지나서야 올라왔고 오피셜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별도로 공지하지 않는 무성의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정식 출시된 지 하루 만에 일부 유저들의 계정이 증발되는 버그가 발생했는데 이는 칠 년 전 오픈한 에픽세븐의 초창기 서비스에서도 발생했던 문제라는 증언이 이어지면서 고질적인 버그가 아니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계정 복구 절차를 거치겠다고 공지했지만 이후에도 계속해서 계정 삭제 버그가 터져 나오면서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이외에도 게임 내 유료 뽑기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의 일부 수치를 잠수함 패치로 조정한 것이 확인되었는데 아무런 공지도 없이 패치된 것을 두고 이런 불투명한 잠수함 패치 운영 방식에 버프 먹인 것도 너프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나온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실제로 성능 너프도 잠수함 패치로 진행해버리는 사태가 터져 유저들의 공분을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임 컨셉과 방향성에 대해서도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Closed beta test 개발자 코멘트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충격받지 않게 첫 메인 스토리는 대중성을 고려하여 모험 활극처럼 짰다고 했는데 문제는 그 모험 활극조차 스토리 자체의 평가가 좋지 않다 보니 피폐하고 어둡고 암울한 스토리라고 광고했던 것과 크게 대비되면서 왜 앞뒤가 안 맞냐는 말이 나오게 된 것이죠. 논란 이후 인터뷰에서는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점차 좋아질 것이라고 했지만 앞서 말했듯이 카제나는 오픈 전부터 최고의 투디 퀄리티와 최고의 스토리를 내세웠고 closed beta test 때부터 지켜지지 않았으며 유저들의 비판에 대해 흐린 눈으로 대응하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캐릭터와 함장의 관계성에 대한 논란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카제나는 처음부터 모든 캐릭터는 플레이어인 퍼스트만 바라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부터 카제나를 홍보할 때도 특정 캐릭터가 혼인 계획에 빠져 사는 캐릭터로 나오기도 했는데 다른 국가의 번역에서는 신부 수업에 집착하는 여캐로서의 캐릭터성을 유지하지만 한국어판에서는 검수행에 집착하는 여캐로 캐릭터성을 바꿔버리게 됩니다. 이를 두고 대중들에게 비난받는 이유는 간단한데요. 카제나가 처음 논란을 만든 것은 에이아이 일러스트를 사용했던 것이 아니라 특정 모양의 손가락 사용이 논란이 되었었죠. 이런 것을 두고 유저들은 그 손가락 동작을 강조하는 등 사과의 진정성이 의심되며 애초에 처음부터 남성 유저와 기싸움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니냐는 의견까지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는 처음부터 높은 수준의 일러스트와 투디 모델링 그리고 퀄리티 있는 스토리를 자랑한다며 마케팅을 해왔습니다. 이에 맞춰 고가의 비즈니스 모델을 책정해놓은 상태에서 closed beta test부터 그리고 오픈이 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것은 검수되지 않은 일러스트, 마케팅했던 내용의 발톱의 때만도 못한 스토리 수준, 너프로 훨씬 더 많은 과금을 유도하는 행위, 그리고 전체적으로 들인 시간에 비해 떨어지는 퀄리티는 물론이고 많은 비용을 투입했다고 느껴지지 않는 게임의 완성도에도 불구하고 서브컬처라는 이름으로 과도한 비엠 정책으로 팔아먹기에 급급한 모습에 논란이 연일 터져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결국 애정을 빌미로 유저에게 게임 퀄리티 대비 과도한 비엠을 책정하는 서브컬처 게임 전반의 문제에 맞닿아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카제나의 김형석 피디는 이런 논란이 연일 터져나오자 십일월 일일 공식 유튜브 채널의 라이브 방송을 통해 그간의 이슈에 대한 사과 및 앞으로의 개선 계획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먼저 결제 지급 오류부터 잘못된 표기로 인한 오해와 버그, 프리즘 모듈 관측 확정 픽돌 관련 문제 등에 대해 최대한 빨리 조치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죠. 출시 일주일만에 정말 많은 논란을 쏟아내고 있는 카제나, 내일은 또 어떤 논란이 터져 나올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